구월달에 지금 강원도 최악이니까
그 아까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는 수석부회장님하고 저 학술부회장님하고 같이 다 상의를 해서 하는 방향을 하고, 아까 이제 총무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그 이 학회 활동이 춘계, 춘계, 추계 두 번뿐이 없어서 되게 텀이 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.
우리끼리 위해서 강원도 강원도 얘기 초반에 봐. 강원도 얘기 초반 구월달에 서부학교 강원도에서 서부학교 했는데
그래서 보통 이제 빨리 끝나고 한번 춘계 학술대회가 끝나면은 한 일주일 쉬었다가 빨리 뭔가 좀 정리를 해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그 구월달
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큰 저기가 없으면은 수석부회장님이 준비위원장 하시는 걸로 해서 이끌어 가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지. 아니면 날짜를 이 학회 날짜를 갖다가 그래서
그 한번 좀 의견 한번.
그래서 제, 아니 제가 예, 어 뭐냐면 이제 내년 저희가 이제 그 학회를 하면 내년 실적에 의해서 후년에 이제 평가를 받게 돼 있습니다.
선생님한테 전화해 주고 좀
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편집 겸 수석부회장을 맡고 있는데 문제는 제가 이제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. 이게 이제 그 내년 평가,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그 실적을 완전히 좀 철저히 관리해서 후년에 그거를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러, 그러려면 편집위원장님을 사실은 새로 선임을 해서 그분이 진짜 그 팀을 꾸려가지고 철저히 준비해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내년부터 일 년 동안 준비를 해서 그 다음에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준비가 빨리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그게 이제 매달 논문 실적이라든가 또는 그 reject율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하나씩 평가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뭐 기회가 오늘 뭐 이사회이기 때문에 이사회에서 그게 결정이 좀 어느 정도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
이 reject율이 몇 년치 들어가 있죠?
일 년치.
그러니까 내년에 저희가 평가받을 때 그 해 것만.
일 년치.
그러니까요.
네.
내년에
육십, 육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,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가 할 때.
내년 예.